자, 지금 기아의 텔루라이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지 마세요. 국내 출시 안 합니다. 자, 백 번 양보해서 출시한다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요. 무조건. 자, 오늘은 몇 달 전 미국에서 런칭한 기아의 대형 SUV 텔루라이드가 왜 국내에 출시를 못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텔루라이드를 국내에 판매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역수입이죠. 자, 현재 텔루라이드는 미국 조지아 공장에서 열심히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미국에서 생산되는 거면 한국으로 배 타고 들어오면 되지 않나? 안 됩니다. 왜? 현기차 노조가 허락을 안 해줍니다. 그럼 왜 허락을 안 해줄까요? 국내에서 팔면 회사의 수익도 증대되고 그러면 성과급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노조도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자, 이걸 이해하려면 노조의 임금 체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자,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 생산직들은 일한 만큼 돈을 받습니다. 시급제죠. 자, 공장에서 일한 시간만큼만 돈을 받기 때문에 만약 회사에서 자기가 조립하는 차의 생산 대수를 줄여버리면 그만큼 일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돈을 덜 받게 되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해외에서 생산되는 텔루라이드를 국내로 들여와 버리면 결국에는 노조가 국내에서 생산하는 다른 차종들의 생산 대수가 줄어들고 결국은 자신들의 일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노사단체 협약에 보면 해외 생산 차량을 역수입하려면 노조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적혀져 있죠. 자, 그럼 두 번째, 그러면 국내에서 생산하면 되지 않나입니다. 이건 현실적으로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이게 하루아침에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신차를 개발하고 생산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이죠. 자, 우리나라에서 텔루라이드를 생산하려면 일단 공장 설비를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텔루라이드에 들어가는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고 납품을 받아야 되는데, 부품 업체를 선정하고 그걸 가지고 테스트하는 데만 최소 이 년 이상 걸릴 겁니다. 자, 국내에 생산하겠다고 이제 하루아침에 생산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세 번째, 모하비 페이스리프트가 올 하반기에 출시됩니다. 자, 모하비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된다고 하면 텔루라이드는 없는 겁니다. 자, 이건 빼박입니다, 진짜. 모하비와 이제 직접적으로 같은 급에 속하는 차가 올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는데 텔루라이드가 출시되는 일은 없습니다. 자, 물론 나중에 모하비 후속으로 모하비가 단종되고 텔루라이드가 국내 출시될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은 절대 아닙니다. 최소 사 년간은 말이죠. 한 모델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오면 최소 사 년은 가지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텔루라이드가 국내 출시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자, 이상으로 텔루라이드가 국내에 출시하지 않는 이유 말씀드렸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